I like chicken. Everybody likes chicken. Let's eat chicken.
2013년 9월 11일 서울시립대학교 오디오방송 혁명 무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즐거운 수요일 저녁을 책임질 두 명의 DJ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저는 DJ 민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엔지니어 수연입니다.
네. 수연씨, 오늘 우리 방송 오디오 방송 무제 두 번째 시간이잖아요.
네네.
두 번째 시간이니까 무제에 대해서 이제 많이 우리 학우들이 잘 모르지 않을까요?
두 번, 네? 뭐라고요?
두 번째 시간이니까 아직 무제가 뭔 방송인지 잘 모르지 않을까요?
네.
우리 학우들이?
근데 사실 저번에 저희 1화 방송한 게 페이스북에 업로드가 됐는데 반응이 꽤 괜찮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네네. 올라갔죠. 그쵸. 네, 맞아요.
근데 아직도 사연은 제가 알기로는 많이 있나요?
네, 아니, 많이 없어요. 네, 그래서 또 우린 홍보를 해야 되는데요.
많이 없어요? 네네.
오디오 방송 무제는 자유로움 그리고 대학생들의 청춘의 목소리를 캠퍼스에 팡팡 울려 퍼지기 위한 방송이에요.
그렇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날은 비가 오는 날이기 때문에 저희는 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더 잘 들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더 크게 잘 들릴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다 이제 우리의 모든 소망들이 이뤄졌으면 좋겠어요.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민경 씨?
아브라카다브라 이런 느낌이요. 오늘 좀 힘들어요.
<laughs> 힘들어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노래를 한 곡 듣고 와서 좀 활기차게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좋겠네요.
어떤 노래 틀어드릴까요, 민경 씨?
네, 저는 오늘 약간 다 이뤄져라라는 의미로 브라운 아이즈 걸스의 아브라카다브라 그거 아브라카타브라 듣고 싶어요.
네, <laughs> 뭐라고요? 네, 네, 알았습니다.
<laughs> 네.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아브라카라브, <laughs> 틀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양념이라면 눈이 돌아가지. 양념이 오빠의 피가 터 지금은 후라이.
대학생들의 톡톡 튀는 청춘을 담은 방송 무제의 첫 코너는 바로 말해봐 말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DJ 민경과 DJ 수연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말해봐 말 코너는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의 짧고 되게 그런 간단한 고민들을 선정을 해서 함께 상담을 하는 프로그램이죠.
네, 맞아요. 그쵸. 네, 시립대인들이 고민이 없는 그날까지 우린 열심히 진짜 방송하고 싶은데 <laughs> 사연이 너무 안 와요.
사연이 안 와요?
네, 사연이 정말 잘 안 와요.
이번 주에 민경 씨가 홍보를 좀 잘 못한 거 아니에요? 글도 안 올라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런가요? 그러니까 시립대 광장에 글이 하나 올라와 있고 이제 페이스북에도 있긴 한데 또 올려야 될 것 같아요.
홍보를 안 하면
제가 좀 홍보를 안 한 것 같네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그래요.
<laughs> 요즘 많이 피곤하신가 봐요.
<laughs> 네.
<laughs> 자, 그러면 첫 번째 고민으로 아니요.
네네, 그렇죠. 지난주에는 아마 저희가 무슨 얘기를 했었죠?
네, 지난주에는 이제 허벅지랑 뱃살 중 어느 것을 먼저 빼야 할까요? 라는 간단한 고민을 했어요. 그쵸?
네, 근데 이게 뭐 결론이 아마 뱃살을 먼저 빼라. 두 개 다 빼는 게 제일 좋지만,
그쵸? 아니요. 허벅지 먼저 빼는 거였어요.
아니요, 뱃살이에요. 자기가 진행한 방송 내용도 모르면 어떡합니까?
허벅지. 아, 뱃살이네요.
제가 허벅지라 그랬는데 민경 씨가 뱃살이라 그래가지고 뱃살로 결정됐잖아요.
<laughs> 그렇네요. 네. 어쨌든 이분은 이런 간단한 고민으로 영화 티켓 2장이나 받았다고요.
네네.
그쵸?
네, 진짜 저 같으면 진짜 하겠어요.
네.
네.
근데 아마 이제 이거 듣고 있는 우리 시립대 학우분들은 우리가 아마 사연이 하나도 없을까봐 걱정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되게 약간 측은한.
네. <laughs> 근데 걱정 마세요. 저희 사연 하나는 있어요.
네, 근데 항상 있기는 있어요.
네. 그럼요.
네.
많지 않아서 고를 수 없어서 그렇죠. 있긴 있답니다.
네. 그럼 오늘의 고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형도 씨가 남겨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제는 짜파구리에 대해서예요. 한창 아빠 어디가에서 유행했던 짜파구리를 해먹었는데요. 이건 그냥 짜파게티의 매운맛이 살짝 추가된 맛이더라고요. 차라리 사천 짜파게티를 먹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마도 이건 소비자가 라면을 2개 사게 만들려는 이 회사의 수작이 아닐까 싶어서 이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laughs> 네, 저 성대모사 했어요, 나름. 남자 성대모사. 어때, 좀 약간 미소년 같나요?
되게 질문이 되게 심오하네요.
네.
근데 저는 사실 짜파구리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네. <laughs> 저도예요, 사실. 저는 라면 종류를 잘 안 먹어요, 사실.
근데 이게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한동안 정말 인기가 많고 그 외에도 이제 또 다른 종류들의 라면을 이렇게 두 가지 섞어 먹으면서 먹는 사람들이 많이 는 것 같아요.
네.
이 짜파구리 이후로.
네, 맞아요. 뭐 다른 것도 하나 있었는데 조합이. 아무튼 이 학우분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영도 씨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제가 본 적이 있어요.
네. 네.
그 인터넷에서 특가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붙여서 팔아요.
네. 네네.
라면 두 개를. 짜파게티와 너구리?
아, 에이, 일부러요?
이거 말해도 <laughs> 되나요?
그럼요.
네, 이거 두 개를 붙여가지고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파는데 반응이 되게 좋더라고요. 되게 맛있대요. 저는 먹어본 적이 없지만.
맞아요. 그러고 보면 이게 어떻게 보면 수작? 그러니까 나쁘게 표현하면 수작일 수도 있겠네요. 좋게 표현하면 이제 경영 홍보, 경영 원, 뭐라 그러죠 이걸? 수현 씨는 경영학이잖아요.
마케팅이죠, 마케팅. <laughs> 마케팅 기법, 수법.
<laughs> 네.
<laughs> 네.
네. 근데 저는 이거 답할 자격이 없어요. 전 짜파구리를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네, 저도. 근데 저는 고민인 게 저는 제가 안 먹어본 이유 중에 그것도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짜파구리를 일단 끓이면 두 개를 먹어야 되잖아요.
어떤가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아요?
혼자는 먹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반반씩 이렇게 있는 게 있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그러면 저는 사 먹을 것 같아요.
아, 약간 이렇게 짜장면과 짬뽕이 있듯이요?
네. 네, 그쵸. 스프 비율도 아예 맨 처음에 조제가 딱 돼서 나오는 거예요.
어.
그 회사에서. 그러면은 이제 많이 먹겠죠.
아.
굳이 이렇게 두 개 따로 끓이면은 불편하잖아요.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이영도 씨가 하는 말이 이제 그러려면 그냥 사천 짜파게티를 먹지.
아,
왜 두 개냐 이렇게 팔라고 하냐. 그 말인 것 같아요.
네.
되게 생각을 잘 하신 것 같아요. 그쵸?
그러게요. 근데 저는 사실 이 사천 짜파게티?
네.
이것도 몰랐거든요.
네, 저도 몰랐어요.
<laughs> 되게 라면을 많이 드시나 봐요, 이영도 씨는.
<laughs> 네, 그런가 봐요.
저희가 안 먹는 건가.
네.
네.
네, 그래서 우리는 답을 내려줘야 되는데.
저는
네.
사천 짜파게티가 있다면 전 차라리 그걸 먹겠어요. 아까 이유는 그거랑 같아요.
음.
왜냐면 두 개를 먹어야 되니까.
그쵸. 하긴 이제 이렇게 우리 같이 약간 자취하는 이렇게 대학생들이나 혼자 사는 대학생들은 두 개를 먹긴 힘들잖아요.
네. 그죠? 먹고는 싶은데 두 개를 돈 아깝죠.
돈도 아깝고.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도 약간 냄새나고.
남고.
네.
그리고 타이밍이 중요하다는데 그걸 맞추기 되게 힘들더라고요.
음, 그렇네요.
자, 그러면 저희가 드리는 이영도 씨의 질문, 고민에 대한 <laughs> 오늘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지?
네.
고민에 대한 답변입니다.
답변입니다.
주세요.
네, 답변은 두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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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 짜파게티 드세요.
네, 사천 짜파게티 드세요.
네.
그냥 하나 사가지고 여자친구 있으시면은 이제 두 개 드시고 혼자 하시면은 한 개 사서 두 번 드시면 되잖아요.
네. 네. 네.
두 끼.
네, 맞아요. 네.
네, 그렇게 드세요.
네, 근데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라면을 잘 안 먹어요. 여러분, 라면 종류 먹는 게 살찌는 지름길이래요. 먹지 마세요. 왜 드세요? <laughs>
그리고 그렇게 먹지 말라고 특정 브랜드 먹지 말라 이렇게 말하면은 이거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이, 언제 특정 브랜드를 했어요. 라면 종류를 통틀어서 말했죠. 그쵸? 라면, 몸에 안 좋은 건 모두 다 알잖아요.
네, 저도 알죠.
네.
근데 이제 그거를 먹더라도 한 번씩 조금씩 이렇게 맛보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자, 그러면은 저희 다음 코너로 넘어가기 전에 어떤 노래 듣고 싶으세요, 민경 씨? 이영도 씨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곡이 있다면.
네. 싸이의 새 틀어드리고 싶어요.
이미 나오고 있네요.
완전히 새 됐어. <gasps> 네. 이거 듣죠?
라면. <laughs> 네, 이 곡 듣고 다음 코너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네.
이 노래
네, 이제 방금 우리 이제 뭐였죠? 짜파구리?
짜파구리요.
네. <laughs> 짜파구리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laughs> 민경 씨 오늘 이상하네.
<laughs> 네, 방금 제 선배가 이렇게 카톡을 줬네요.
네.
참깨라면이 맛있어 라면서요.
진짜 맛있어.
<laughs> 네.
저 먹어봤거든요. 대박. 되게 새로운 맛이에요.
네, 저 방금까지 아무도 뭔가 이렇게 비도 오고 이러니까 아무도 안 들어줄 것 같아서 좀 힘없게 방송했는데요.
네.
이제 좀 힘이 나네요, 뭔가. 이게 약간 이렇게, 네, 좀 죄송합니다.
네. 아까 좀 심했죠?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사과드릴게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다음 코너 저 되게 알차게 준비했어요. 그쵸?
네네, 그럼요.
다음 코너는 바로 내 아이큐는 몇입니다.
빰빠라밤.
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아이큐 테스트를 통해서 자신의 아이큐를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에요.
네.
왜냐면 이제 아이큐 테스트 잘 안 하게 되잖아요. 저 솔직히 저 아이큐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뭐, 네.
그쵸?
근데 저 하나 아는 거 있는데, 이 말 뭐 이제 별 상관없는 얘기긴 한데, 보통 우리 이제 멍청한 사람들 보고 너 IQ 두 자리냐?
네.
이렇게 말하잖아요.
네네.
근데 IQ 두 자리인 사람이 은근 많대요.
아, 네.
그렇게 막 레어한 그런 존재가 아니래요.
아, 네.
네, <laughs> 그랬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아이큐 테스트 시작해볼게요.
네. 네, 네.
이제 제가 문제 내면 수현 씨가 이제 오늘은 수현 씨 아이큐를 한번 테스트해보는 시간이에요.
아, <laughs> 저한테 미리 말 <laughs> 안 해주셨잖아요.
<laughs> 당연하죠.
네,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네, 그럼 첫 번째 아이큐 테스트입니다.
네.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는 세 단계의 방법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도 함께 이제 아이큐 테스트 같이 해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코끼리를 어떻게 냉장고에 넣을까요? 세 단계로.
세 단계, 이제 순서대로 해야 되는 건가요?
네.
그거 아니에요? 그 안에 있는 선반을 다 잘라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야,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왜냐면,
그래요? <laughs> 아, 네. 당황스럽네요. 이걸 못 맞추면, 이걸 맞추면 아이큐가 80이거든요?
네.
<laughs> 아이큐 80은 돌고래예요.
네, 아, 돌고래 똑똑해요.
근데 수현 씨는 아이큐 80이 아니네요.
네.
<laughs> 아, 죄송해요.
돌고래보다 못한 존재인가요?
네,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네, 뭔데요?
이게 원리를 모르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요.
이거 뭐 넌센스예요?
아니에요. 들어봐요. 이제 첫 번째로는 냉장고 문을 연다.
아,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코끼리를 집어 넣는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냉장고 문을 닫는다입니다.
이거는 너무했다. <laughs>
<laughs> 네, 이런 원리로 이제 테스트를 계속 이어갈 건데요.
요런 수준이라는 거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 레벨입니다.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수현 씨는 돌고래보다 못하시니까 다음 걸 맞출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아니, 요거 맞추면, <laughs> 네, 요거 맞추면 넘게 해주세요.
<laughs> 네, 그렇다면은 다음 거 이어서 볼게요.
네. 네네.
기린을 냉장고에 넣는 방법은 뭘까요?
이거 뭐
이어서 생각하셔야 돼요.
열고, 아까 똑같은 거 아니에요? 냉장고 문을 연다.
네.
기린을 넣는다, 닫는다?
땡!
지금 그럼요.
코끼리를 뺀다.
지금 냉장고 안에 코끼리가 들어가 있잖아요.
코끼리가, 이런, 이렇게, 약간 릴레이식인가 봐요.
네, 릴레이 IQ 테스트예요.
아, 네네. 코끼리를 빼고 그 자리에 넣어야죠.
네, 그럼요.
네.
이제 소연 씨는 이걸 맞췄으니까 이거는 IQ 110짜리예요.
아,
이제 일반적인 인간이 110이래요. <laughs> 그래서 이제 평균이 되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다음 거 들어갈게요. 다음 건 좀 어려워요.
네. 네네.
이제 같은 연장이에요. 이제 사자의 생일 파티가 있어요. 근데 사자의 생일 파티에는 모든 동물이 다 오기로 했어요. 근데 이 생일 파티에 참석 못하는 동물이 있대요. 누굴까요?
어,
이렇게 이어서 생각해 보세요. 앞과.
어,
<laughs>
이게 어떻게 앞에 거랑 이어진다는 거지?
앞이랑 정확히 이어져요. 사자의 생일 파티가 있는데 모든 동물이 다 오는데 한 동물만 못 온대요.
아, 꼭, 기린? 이거 너무, 야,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딩동댕! <laughs> 이게 IQ 150이래요. 특이하죠?
이게 무슨 150이야.
<laughs> 아인슈타인이 150인데 이게 IQ 150이래요.
그럼 저 150 아니에요.
<laughs> 근데 80은 아니잖아요.
저 왜 이러고 있어요, 저는.
<laughs> 네, 이어서 마지막으로 갈게요. 마지막 거는 제일 어려워요.
아, 또 있어요? 네.
전 개인적으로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
네,
네, 이제 사나운 악어들이 많이 산다는 강이 있어요.
네네.
이 강을 건너려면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당신에게는 배도 무엇을 만들 수 있는 능력도 교통수단도 없어요. 근데 이 강을 어떻게 건너시겠어요?
이것도 이어진다고요?
네, 그럼요.
사나운 악어들이 많이, 저는, <laughs> 잠깐. 진짜 당황스럽다.
<laughs> 네.
모르겠어요. 저는, 뗏목? 배를 만들 수 없다 그랬죠.
네.
좀 모르겠어요. 진짜 진심으로. <laughs>
네, 여러분 다 어떻게 잘 듣고 계신가요? 정답은 바로 수영해서 간다예요. 그냥 수영해서 가면 돼요.
악어 있다며요.
네, 그쵸. 근데 아까 말했잖아요. 사자의 생일 파티에 모든 동물은 다 갔기 때문에 악어는 강이 없어요.
악어도 간 거에, 아, 간 거구나.
네. <laughs>
제 친구 지금 연락, 제 문자 들어왔는데, 건너지 말래요.
네. 왜요?
<laughs> 안 건너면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네, 건너야 돼요. 건너야 하는데 이제 바로 건널 수 있어요.
건너야 돼요?
수영할 때는 모두 사자의 파티에 갔어요.
근데 요걸로 IQ 200이면 조금 심했다.
그쵸. 근데 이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요거는 너무 같다.
전 이게 개인적으로 어려웠어요.
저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건 진짜 감이 안 잡히는데.
네.
그래요. 신기하네요.
네, 그러면 이제 6시 9분이네요. 우리 6시 10분에 끝나는 방송인데요. 그쵸?
아쉬워요.
네. 저도 너무 아쉽고 오늘 좀 IQ 테스트도 좀 유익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유익하다기보다 저는 지금 80도 안 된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저희 되게 굴욕적이네요.
네. 그쵸. 아, 그리고 이제 다음 주는 추석이잖아요. 그쵸?
네네. 아, 저희 방송 하루 쉬는구나.
네.
다음 주에.
그럼요. 네. 다음 주 수요일에는 저희 결방이에요, 여러분. 방송을 할 수가 없어요. 죄송해요.
아쉬워요.
저도 아쉬워요. 그래도 아이유의 노래가 나오니까.
아, 왜 아이유예요?
아이유요? 우리는 아이큐 테스트를 했으니까 아이유가 보고 싶었어요, 전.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까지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마 게스트와 함께 할 건데요.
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김민경, 그리고 기술의 네, 안녕.
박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눈물이 차올라 서로를 끌어.